똑같은 백내장이긴 한데 원인이랑 양상이 좀 달라요. 우선은 첫 번째 차이점은 발병 시기 그리고 원인이 다를 건데, 우리가 이제 백내장 교과서에서도 보면은 45세라는 기준으로 우리가 노인성 백내장이라고 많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반대로 말하면 45세 이전에 생기는 백내장을 뭐 젊은 층 백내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 이제 나이에 따라서 뭐 선천, 영아, 연소, 초로 백내장 이렇게 연령대별로 저희가 백내장을 좀 다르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차이라면은 이제 진행되는 양상이 좀 다를 수 있는데, 우리가 백내장이 생기는 수정체라는 눈의 구조는 바둑알처럼 생겼습니다. 그 바둑알을 보면은 중심에 핵이라는 부위가 있고 핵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에 피질이라는 구조가 있는데, 노인성 백내장 같은 경우는 요 핵을 중심으로 서서히 일괄적으로 조금씩 뿌여지고 딱딱해지는 혼탁의 양상을 보이는 반면, 이 젊은 층에 생기는 백내장은 주로 핵보다는 주변부, 피질 같은 데 많이 생기고요. 국소적으로 극명하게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